오늘은 제가 이 Glock 17을 쏘겠는데, 제가 이거 쏘는 이유는 슬라이드하고 배럴과 trigger로 새로 오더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좀 더 잘 맞게 테스트를 해볼까 하고 생각하고 오더를 했는데, 지금 쏘는 거하고 그걸 다 바꿨을 때 쏘는 거 비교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한번 쏴보겠습니다. 전부 18발을 쐈는데 이 전체적으로 맞는 게 뭐 괜찮게 맞긴 하는데, 나중에 이 슬라이드와 배럴, trigger를 바꿔서 한번 쏴보고 어떻게 맞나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더한 슬라이드는 ZEV 슬라이드고 배럴은 Agency Arms barrel, 그 다음에 trigger는 Apex trigger입니다. 그래서 그거 쏴보고 비교를 해서 어떻게 더 잘 맞나 한번 보겠습니다. Glock 17을 아까는 그 윈체스터 SXT hollow point 쐈는데 지금은 Full Metal Jacket을 한번 쏴보겠습니다. 총마다 그 다른 특성이 있어서 어떤 거는 hollow point를 잘 쏘고 어떤 거는 Full Metal Jacket을 잘 쏘는데, 이번에는 Full Metal Jacket을 한번 쏴보겠습니다.
그룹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확실히 그 FMJ하고 hollow point하고는 좀 차이가 있네요. 레인저 탄이 전체적으로 좀 더 정확합니다. 나중에 이 슬라이더 배럴 그리고 trigger를 바꿔서 한번 더 비교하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낮에 제 Glock 17을 들고 사격장에 다녀왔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몇 가지 그 파트를 오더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달기 전에 제가 이걸 쏴보고 파트를 달기 전과 후가 어떻게 다른가를 제가 비교하기 위해서 총을 쏘고 왔는데, 지금 이 총이 Glock 17 Gen 3입니다. 거기에 이제 제가 이렇게 레이저를 달고 night sight를 달아서 제가 매일 가지고 다니는 총인데, 제가 원래 총을 이렇게 modify하고 그런 걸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Glock은 하도 뭐 하는 게 많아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제가 파트를 사가지고 한번 modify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뭘 샀냐면은 ZEV라는 회사에서 나온 슬라이드를 샀고, Agency Arms라는 곳에서 나온 배럴을 샀고, 그 다음에 Apex라는 곳에서 나온 trigger를 샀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install을 해가지고 이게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려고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별로 어렵지 않은 게 Glock 17은 참 총이 간단한 총이라 일단 이 ZEV 슬라이드에 Agency Arm을 넣는데 사실 이 fit이 배럴과 슬라이드 fit이 괜찮습니다. Glock을 보면은 이 소리 들으시겠지만 약간 조금 loose하죠. 그런데 AJSM 배럴과 이 ZEV slide는 거의 이렇게 차이가 거의 안 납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를 한번 해보고, 그 대신에 스프링은 factory recoil 스프링인데 이게 factory 스프링은 17 파운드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왜 이걸 그냥 그대로 쓰냐면은 저는 target load를 쓰는 게 아니고 경찰들이 쓰는 hollow point full power를 쓰기 때문에 recoil 스프링을 약한 걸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했고, 그 다음에 이 슬라이드는 이 사이즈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제 오리지널 Glock 17 달아놨던 9 사이즈를 달 것입니다. 그리고 프레임에서 이 trigger unit을 이거 바꿔주는데 그것도 사실 어렵지가 않습니다. 우선 trigger를 바꿔주기 위해서는 Crimson Trace laser grip을 빼야 이 trigger 핀이 제가 바꿀 수 있으니까 일단 한번 그걸 먼저 해보겠습니다. 일단 뒤에 핀을 뺀 다음에 이게 핀을 뺀 다음에 laser grip을 빼줍니다. 그런 다음에 앞에 있는 이 핀 두 개를 빼야지 trigger unit이 밖으로 나옵니다. 근데 일단 오리지널 trigger가 몇 파운드나 되나 한번 이렇게 해보면은 약 6파운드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저 trigger를 바꿔주면은 얼마나 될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한 5.5파운드 되군요. 방아쇠를 당기는 스타일로 해서 당길 때 한 5.5파운드 됩니다. 한 5.5파운드에서 6파운드 정도 되는데 일단 이 핀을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핀을 먼저 빼주고, 이 위에 핀을 빼줄 때는 slide stop을 약간 이렇게 플레이를 해줘야지 핀이 쉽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trigger 핀을 빼주고, trigger 핀도 역시 이렇게 slide stop을 약간 이렇게 플레이를 해줘야지 쉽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slide stop을 뺀 다음에 그 유닛이 나오는데 앞에 이 블락을 먼저 빼줘야겠죠? 그러면 이게 전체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 뒤에 유닛은 다시 그대로 쓸 거니까 이 trigger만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스프링을 다시 trigger unit에 걸어주고 trigger를 바꿔서 trigger pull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걸 달고 한번 trigger pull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rigger unit과 이 뒤에 block unit이 들어갔습니다. 그걸 다시 총에다 넣어주고 됐죠? 일단 이 작은 핀을 먼저 install합니다. 위에 이 집어넣은 다음에 이 스프링 있죠? 이 스프링, 이 trigger stop에 들어간 스프링이 그 핀 밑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지 그 텐션이 생기고, 그 다음에 trigger pin을 넣어줍니다. 자, trigger pin이 들어가서 이렇게 테스트를 한 다음에 이게 제대로 작동이 되나 보죠. 자, 그래서 지금 일단 trigger는 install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ZEV slide와 Agency Arms barrel을 넣고 이 recoil spring도 사실 갈 수는 있지만 특별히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했는데 배럴 앞부분을 보면은 일반적으로 factory barrel은 이렇게 좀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배럴은 이게 even 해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떨어뜨려도 배럴 자체는 damage가 없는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trigger feel은 좋은데 trigger가 제 생각에 이게 factory trigger랑 거의 똑같습니다. 5.5 pound인데 훨씬 그게 crispy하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방아쇠 당겨진 다음에 더 뒤로 가는 그 over travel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쏘기가 좀 더 편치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일단 여기에 사이트를 달아보겠습니다.
Front sight은 이렇게 screwdriver 같이 생긴 이걸로 빼면 되고, rear sight은 이 Glock side adjustment tool인데 이걸로 빼가지고 다시 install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front sight은 제가 install 하고 나서 이렇게 glue 같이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torch로 약간 열을 가해야지 이게 아마 빠질 겁니다. 예, 이제 빠지고 있습니다. 자, 열을 가해서 밀어내니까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thread를 clean 해주고 여기다 다시 blue Loctite를 해가지고 안 움직이게 만들 겁니다. 사이트를 여기다 끼고 안에서부터 스크류로. 자, 이게 되어가지고 보시면은 여기 라인이 있는데 라인하고 이렇게 평행으로 잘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매니큐어를 그 나사 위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러면은 이게 움직이지 않죠. Blue Loctite 있으니까 안 움직이겠지만 이 매니큐어 살짝 발라주면서 그게 안에 위에서 굳으니까 이게 돌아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총을 쏠 때도 이게 타이트하게 그대로 계속 있습니다. 그 다음에 rear sight를 이걸로 밀어내는데 이 유럽 총들은 보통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밀어냅니다. 그래서 이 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총을 잡았을 때 이런 상태에서 이 오른쪽에서 이 왼쪽으로 밀어냅니다. 이게 타이트 한 다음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밀면은 사이트이 빠집니다. 자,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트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이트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고정이 됐고, 다시 이제 이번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밉니다. 자, 빼봤는데 오른쪽으로 조금 더 가야 되겠군요. 자, 그래서 다시 오른쪽으로 조금 더 밀겠습니다. 결국에는 사격장에서 쏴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양쪽 중간이 맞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사이트는 원래 가운데 맞게 돼 있고 뒤에 사이트는 이제 중간에 이제 맞게 돼 있는데, 제가 이거를 위에 set screw를 타이트 해가지고 안 움직이게 만듭니다. 자, 이제 타이트하게 됐고, 이 총은 제가 트리지콘 RMR에 맞게 만든 그 컷이 있는데 제가 red dot은 안 쓰니까 일단은 그냥 사이트만 맞게 그렇게 해서 쏘겠습니다. 그리고 이 원래 이 슬라이드가 stripped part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는 파트가 하나도 없이 왔는데 제가 집에 있는 파트를 써서 이렇게 frying pin이나 뒤에 plate나 이렇게 그 release, frying pin release나 ejector 같은 건 제가 다시 집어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시 이렇게 조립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해서 조립이 끝났습니다. 쉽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사격장에 가서 한번 쏴보고 총이 어떻게 맞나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맞는지 오늘 한번 타겟에서 쏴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오리지널보다는 좀 더 잘 맞기를 바라겠습니다.
적당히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보다는 좀 잘 맞네요. 그리고 이 사이트도 가운데로 다 몰려 있어서 가지고 다니기 좋겠습니다. 18발을 쐈는데 가운데 잘 모이는군요. 이번에는 FMJ 탄을 한번 쏴보겠습니다. 이번엔 FMJ 탄으로 머리를 쏘겠습니다. 확실히 그 오리지널 배럴과 오리지널 슬라이드보다 잘 맞습니다. 그리고 컨트롤하기도 쉽고, 제가 이번에 그 커넥터를 하나 새로 오더했는데 지금 trigger pull이 거의 4파운드하고 3쿼터인데 거의 5파운드 정도 되는데 그 새로 그 커넥터를 끼면은 아마 한 1파운드 정도 줄어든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쏴보면은 더 잘 맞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또 타겟을 바꿔서 한번 그 duty 탄으로 한번 다시 한번 쏘아보겠습니다. 탄창에 17발, 약실에 한 발, 그래서 총 18발입니다.
18발인데 거의 뭐 한 구멍에 들어갔네요. 저희 그룹 사이즈가 한 1인치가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잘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래에 쏴본 총 중에서는 그룹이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총이 마음에 드네요. 이 슬라이드하고 배럴하고 trigger까지 해서 뭐 총 하나 값은 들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쏠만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다 다른 Glock이 있는데 제가 몇 개가 있는데 아마 Glock 34도 이렇게 한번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 생각하는 중입니다.